지금 저는 개기월식 촬영 중인데 거의 다 이제 초생달 눈썹만큼 남았네요. 이게 클로즈업을 했더니 오늘이 개기월식이잖아요. 이거 완전히 멀리서 그냥 화면 그대로 촬영한 거고요. 음, 이거를 조금 클로즈업을 하면 이렇게 접혀 있는 것이 희미하게 보이네요. 아, 엘지폰 좋아요. 클로즈업을 하니까 그러니까 덮여 있는 것이 이렇게 밝게 보이네요. 자, 다시 줌을 늦춰 볼게요. 자, 이게 하늘에 떠 있는 기, 기, 기본적인 별이고요. 아, 달이에요. 이제 거의 다 묻히죠. 자, 서서히 제가 클로즈업을 해 보겠습니다. 클로즈업을 하면 이렇게 겹친 부분이 밝은 빛이 남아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이게 제 폰으로 전체 다 클로즈를 한 겁니다. 신기하죠? 어, 손 시려.
서서히 제가 원상태로, 저 지금 아파트 단지입니다. <laughs> 이게 이제 스마트폰 기본적으로 켜면 볼 수 있는 하늘에 떠 있는 달입니다. 아주 눈썹만큼 보이죠? 이거를 사진을 촬영을 하고요. 조금 이 정도까지는 모르는데 조금 더 클로즈업을 하면 이 겹쳐 있는 것이 밝은 빛이 보이네요. 자, 완전히 클로즈업하면 겹친 부분이 밝게 남아있는 거를 보통 일반 휴대폰으로도 이렇게 감상을 할 수가 있네요. 스마트폰 최고. 자, 아, 몇 분쯤에 완전히 물릴까요? 지금 정말로 눈썹만큼 남았어요. 근데 장갑을 안 끼고 나와서 손이 너무 시려워요. 이만큼 남았어요. 정말로 눈곱만큼 남았습니다. 자, 완전히 다 묻히기 전에 저는 어, 들어가야겠어요. 추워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찍었으니 올려드릴게요. 편한 밤 되세요. 달님 안녕.